음.
어떤 가 좋아? 선물이야. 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 달아, 달아. 너무 달아.
흠. 어디 갔노? 나무까지.
야, 이거 카드 받아라.
휴양지 같으면서도 어딘가 쓸쓸해.
응.
시작할까?
야, 왔다, 왔다.
선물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와씨.
이거 잡을 수 있어.
선물이야.
<laughs> 죽으러 왔네 그냥. 죽어주러 왔네.
도구로 왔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성과를 증명하자.
야, 이거야.
멋대로 들어가도 될까?
나 일단 앉아서 좀 회복할게.
응.
에이, 뭘 이제 와서.
<laughs> 둘이 뭐하노?
<laughs>
나 탄산수 필요해.
탄산수?
어.
여기서 구하고 가자.
탄산수면 풀템.
편히 쉬세요. 이 사람도 살았을 땐 웃었겠지?
탄산수 아까 내가 빨아버렸는데.
선물이야.
응? 미리 말할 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아래.
야, 탄산수 구했다?
야, 위 아래 아래 아래. 두 명, 두 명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부자들 앞에서 하는 공연도 좋지만 난 역시 길거리 마술사야. 죽일 생각은 없었어.
됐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것이
오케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번 판 학살인데.
너무 좋고.
이거 탄산수.
이 사람도 살았을 땐 웃었겠지?
아이템.
휴, 좀 쉬자.
스태미나 필요해?
스태미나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나 좀 많아.
오케이.
사람이 남긴 발자국을 바다가 지워. 이런 것도 마술이지.
에이스. 나 이제 골 번화가 가야 돼.
전화가? 그래. 걸어가실?
편히 쉬세요.
걸어가자, 이제.
호텔 로비에서 공연한 적도 있었어.
사냥 같은 거 하면서.
음.
쫓겨났지만.
숲 가면서 나 반창 보이면은 그거 좀 먹고 먹으면서 갈게.
방금 다람쥐가 지나갔어. 널 기억할게.
먹었다.
어, 나이스.
관객이 없는 거리는 쓸쓸하구나. 선물이야.
여기서 신발만 먹으면 돼.
새 금지 구역이
슬리퍼.
음.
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있었으면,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.
슬리퍼 말고 운동화 있음.
<laughs> 운동화 필요 없음.
도망가요!
스타킹도 존내 많음.
공연이 끝난 무대 같아.
슬리퍼만 필요.
모자 속 궁금하지?
아, 밑에 제키.
음. 여기 시체 졸라 많네.
나 이런데 잘 들어가.
제키 풀템이다. 제키 쇼이치. 이거 선빵 해야지 이긴다 우리. 아니면 질 수도 있어.
도망가요!
어, 싸우네?
그러게.
지들끼리.
여보세요?
쟤네 팀 아닌가 본데.
누구 없나요?
그러게.
쟤네 좀 싸우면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도망가서
예! 시작할.
잘 될 겁니다.
모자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우 달달하고.
제키 도망갔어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도망가게 냅두자 쟨.
야, 얘 템 봐라.
사람도 살았을 땐 웃었겠지?
먹을 게 따로 필요가 없네.
공연이 끝난 무대 같아.
음. 아위.
나 이런데 잘 들어가.
그 와중에 슬리퍼는 계속 안 나오네.
<laughs> 야 이거 위클 잡을까?
모자 속 궁금하지?
아,
십오 초 뒤에 나와.
어쩔 수 없었다고 하면 위선일까?
위클 위클.
오케이 위클 잡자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배정현이 위클 잡지.
이제 생존자가
들어가.
야 쟤 노, 노, 쟤 존나 센가 보네, 노.
다섯 명 남았습니다.
저 유키?
여보세요? 누구 없나요?
음.
모자 속 궁금하지? 모자 속 궁금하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너 안 쓴다. 다 쓴다.
어, 다 가져가 그냥.
오케이.
관객이 없는 거리는 쓸쓸하구나.
너 마정석 필요하지 않아?
뭐?
마정석.
아, 마정석은 필요 없어.
지금 하늘에서 상자가 떨어졌습니다.
저기 위에 제키 그대로 있다.
오케이.
아, 난 슬리퍼만 있으면 되는데.
소품을 잘 챙겨야지.
<laughs> 어떤 미스를 실.
야, 제키 온다, 제키 온다.
죽이자.
여보세요? 누구 없나요?
아니, 우리가 잡은 거야.
재밌을
존나 빠르다.
그니까. 도망가는 거 개빠르네 진짜.
못 먹었지, 아직도.
음. 학교에도 있어. 학교 갔다 오지?
어, 학교 빨리 갔다 오자.
음.
선물이야. 졸업식 날만 기다렸어. 쭉 생각했던 게 있었으니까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아팠지.
아, 제키 온다. 오케이. 나 일 대일 하고 있을게, 잭제랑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래서 그래도 쟤 올지도 모르니까. 아, 나 슬리퍼 찾았어.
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.
오케이.
싸우지 마.
<laughs> 티밍 중.
<laughs> 개웃기네.
비디바비디 부! 여긴 어떤 학교였을까?
간다.
음, 죽일까?
기숙사도 있었을까? 관객이 없는 거리는 쓸쓸하구나. 선물이야. 젠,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 필요 없어. <laughs>
안 돼. <laughs> 아, 불쌍해.
도망가요!
음,
여긴가, 여긴가에 사람 있었다.
오케이. 씨씨티비 먹으러 가자.
그래?
너 뭐 더 파밍할 거 있어? 아니, 이미
관객이 없는 거리는
아니, 없어, 이제.
전설 세 개 나왔네.
쓸쓸하구나.
여기 있다.
어.
편히 쉬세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응, 온다, 온다. 이거 싸움 웬만하면 이길 듯 우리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음. 저거 잡고 올 거야.
여기 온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끌어올릴게. 모자 속 궁금하지? 마술 등장! 질 거야. 널 위해 준비했어.
잡았다.
질 거야.
너가 때리고 있어봐.
널 위해 준비했어.
아직
아니야, 나 잠깐만.
선물이야.
개빠르네.
인직 만숙 낑낑 이지랄하고 있.
<laughs> 다시 유키 데려갈게 그냥.
관객이 없는 거리는 쓸쓸하구나.
그래? 거기서 뭐하노?
야, 이거 유키쉑 어디 갔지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내가 죽여버렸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<laughs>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끝났네?
끝났음.
마술사 엠마의 공연을
생존자가 사망.
이거지.
<laughs> 이거지.
바로 이 등 일 등 해버리네. 야, 팔십칠 점 올랐다 이거. 개꿀이다.
달달하노.
나 이거 한 판 더 이기면 승급하겠는데?
달달함?
실버로?
어.
어, 나도. 나 방금 나는 백이십팔 점 올랐어.
아, 진짜? 지렸다.
배치라서 그런가 봐.
너 배치여서 그럼.
어. <laughs>